진수 조건을 빠뜨리지 않아야 한다는 거야. 밑은 양수이고 진수도 양수이고 밑은 일이 아니어야 하고, 그래서 밑은 일이 아닌 양수, 진수가 양수, 이걸 절대 빠뜨리시면 안 돼요. 늘 챙겨가지고 다녀야 돼요. 자, 로그를 푸는 방정식 푸는 방법은 어 그냥 느낌상 너희가 어 대략 뭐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이런 그냥 풀 수 있는데, 로그 A 에프엑스는 B라고 돼 있으면 로그 정의가 있죠. 로그 정의. 로그 A의 M은 N이다. 그럼 이거는 지수를 바꿔보면 A의 n제곱은 M이다. 그래서 A의 n제곱은 M이다. 이렇게 고칠 수 있죠. 이렇게 고쳐서 푸시면 되는데 역시나 밑조건 따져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. 밑조건. 그리고 에프엑스는 양수일 거예요. 당연히. 자, 밑을 같게 할 수 있다. 로그 A, 로그 A 같게 할 수 있다면 에프엑스는 지엑스다 풀고, 마찬가지로 밑이 일이 아닌 양수, 진수가 양수 따져줘야 되죠. 자, 로그 에이엑스가 반복되는 경우 치환해서 방정식을 푼다. 뭐 이거는 계속 앞에서도 했던 내용, 치환해서 방정식 푼다는 거. 이번에는 진수가 같아요. 진수가 같다. 아까는 밑이 같았죠. 진수가 같으면 어떻게 갈 거냐면 이 밑이 에이엑스는 비엑스, 밑이 같다 또는 밑이 같아지거나, 중요한 건 요 대목이야. 요 대목. 밑이 다르더라도 다르더라도 에프엑스가 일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예를 들어 로그 A의 에프엑스는 로그 B의 에프엑스. 분명히 지금 밑이 다르죠. 하지만 에프엑스가 일이 되면 어때요? 영이 돼서 같아지겠지. 그래서 이 에프엑스는 일인 걸 체크를 해주시고요. 역시나 밑진수 조건을 쭉 따져주셔야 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어, 상황에 따라서 양변의 로그를 취해서 푸는 경우가 있다. 어.